안녕하세요. 자, 이번 경기 해설을 맡게 된 남호 반갑습니다.
백유진입니다.
자, 오늘 보시게 될 경기는요, 한국에서 최고 수준의 대회죠. 챔피언십 대회입니다. 챔피언십 대회에서도 여자부 결승전 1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일단 길이가 먼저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네, 보시면 길이 모든 선수 손이 정확히 닿고요. 정확한 히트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블루 공격.
오,
멀리 쳤지만 아깝습니다.
아우.
아웃라인이 좀만 길었더라면 아마 수비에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실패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웃라인에서 길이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전에 저희 영상과는 다르게 사단법인 킨볼 협회에서 굉장히 신경을 써서 편집한 영상이라 짧게나마 이렇게 다시 보기 하는 순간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저희 보시는 분들 좀 더 자세하게 경기를 볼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블루 공격.
오, 되게 블락 없는 곳으로 잘 친 것 같아요.
네, 블락 없는 곳 잘 치기도 했고, 뭐 히트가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는 모습이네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노아 공격.
아,
아웃인가요? 아, 이쪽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아웃이네요.
아웃인 것 같은데? 저 아웃 라인의 기준을 정말 궁금합니다.
아웃해서 아웃라인의 기준이요?
네, 공이 얼만큼 나가야 그게 아웃이 되는 거고, 얼만큼 들어와야 in이 되는 건지, 그게 정말 헷갈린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세요. 심판들도 교육받을 때 하는데 공에 봤을 때 라인에 공이 닿냐 안 닿냐 요거로 판단합니다. 닿으면 in이고 안 닿다. 공이 조금이라도 안 닿으면 아웃으로 판정하도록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보이시는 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멀리서 보면 좀 다르기 때문에 부심이 빠르게 뛰어가서 근처에서 봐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블루팀의 공격. 아, 길이 손을 못 댔어요.
아,
자, 현재 스코어 4대 5대 5로 길이랑 노아팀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길이 전술.
어, 저렇게 사이로 들어오는 공이 되게 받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양쪽에 있는 두 명이 이제 한 몸처럼 좀 반응해줘야 쉽게 받을 수 있을 텐데 매우 많은 훈련을 필요로 하는 수비가 됩니다.
네.
안 닿나요?
네, 안 단 것 같아요.
네. 자, 깔끔하게 받아내는 길이.
자, 길이 전술 쓰는 듯한 느낌을 주다가 바로 치는 모습. 저것도 또 하나의 전술이 될 수 있죠.
네.
아, 블루 저 선수 파워가 굉장합니다.
오,
깔끔하게 들어가는 블루팀의 공격. 스코어 동점입니다. 블루 수비 성공! 전술, 속공 고민하다가 지공으로 천천히 가는 모습.
오.
심판이 맞았나요? 아, <laughs> 이거는 또 다시 보기가 안 나오네요.
안 맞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노아 수비 실패합니다. 자, 정확하게 블락을 피해서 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저렇게 되면 블락이 손이 안 닿기 때문에 받기가 어렵고 블락이 뒤쪽에 선수가 없기 때문에 수비가 꽤 어려운 모습인데,
네. 아, 슬라이딩 했는데 아깝게 받지 못했네요.
네, 그런 모습 볼 수 있는데요. 블루가 받고 다시 공격하지만, 자, 자세히 보시면 직선으로 치는 척하다가 약간 옆으로 틀어치는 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저러면 수비가 동작이 역방향이 걸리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수비하기가. 그렇죠?
네.
자, 길이 어떤 공격을 보여줄지.
음.
너무 수비에게 치는 모습.
속공 가는데요?
하지만 길이 깔끔하게 막아냅니다. 자, 길이 공격.
오,
블락에 걸렸지만,
네. 저렇게 블락을 아예 노려서 다른 곳으로 가게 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근데 블락이 뛰어나다면 쓰기 어렵겠죠?
네.
자, 깔끔한 이동 전술. 블락을 피한 뒤에 빈 곳으로 쳐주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점수 10대 9대 9입니다. 호명 자유 타임인데,
블랙을 불렀는데 지금 블루가 닿아서,
그쵸. 자, 이때가 콜을 매우 잘 들어야 되는 순간이라 일단 심판 리플레이 판정 내립니다.
어,
노아 아쉽게 공을 놓쳤는데, 이렇게 되면 10대 9대 9 상황이었기 때문에 블루가 11점이 되면서 노아팀이 빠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길이부터 공격 시작합니다.
저렇게 멀리 나가는 공은 되게 받기가 힘든데, 그래도 발이 나가는 모습이,
많은 훈련을 했다는 걸 짐작해 할 수 있는 모습이죠.
네.
자, 다시 블루의 공격, 현재 스코어 동점입니다.
저 선수 히트가 정말 엄청나네요.
오,
아까부터.
정말 여자 선수 중에서는 제일 센 선수인 것 같아요.
네, 지금 거의 득점의 반 이상은 저 선수 손에서 나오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강력한 hitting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하. 자, 노아도, 아, 노아가 아니죠.
길이도.
길이죠. 죄송합니다. 길이도 뒤지지 않는 강력한 hitting, 빈 공간을 노리는 hitting 보여주고 있는데,
아, 좀 다운히트 같은데요? 아,
다운히트 판정 나옵니다. 전술에는 완벽하게 길이팀이 속았어요. 하지만 다운히트 판정 나오면서 길이팀이 1세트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1세트 해설 여기까지 하고 2세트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을 왜 이렇게 못하세요? 잘하는데 말?
아, 토 나와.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